터뜨려볼까?
아! 아, 왜 하필 육사야. 어?
나는 만물의 종결지. 내가 바로 대격변이다. 사냥감 도착 완료.
나의 메아리는 영원하다. 검은 날개여 영원하라.
용 컨셉으로 되게 제대로 잡았네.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.
그런다고 고마울 것 같아? 실력으로 이긴 거라고. 이렇게 하시면 돼요, 여러분들.
반갑네, 여행자야.
영불 없으면
아씨, 이거 죽이는데.
아, 도발 나오지 말지.
누가 의술수를 찾아왔지?
자, 보세요. 아, 이거 못 맞추면 이거 붙이고 붙이고인데 얘. 못 맞추면? 근데 붙이고 붙일 게 없잖아, 생각해보니까. 아, 있다. 갈퀴 사제 있다.
네가 정말 화끈하군요.
아!
난 죽음을 택하겠다.
아!
역시 내가 옳았어. <laughs> 나는 내가 바로 대격변이다.
띠용! 띠용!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자, 다음 주술사도 뚝배기 깨놓겠습니다. 정신 나간대. 한번 볼래? 한번 줘 터져 볼래? 이걸로 한번 해줘? 격돌로 한번 해줘? <laughs> 이 새끼 봐. <laughs> 이 새끼 봐라. 이걸로 하면은 손해야.
이제 뭘 할까?
자, 갑니다. 뚝배기 깨버린다고 했지 내가. 너 욕심부리다가 너 뚝배기 깨진다고 했지.
잘 만났군.
뚝배기 깨놓겠습니다.